오늘 소개할 책은요, 바로 필립 존 캠벨 작가님의 브레인 해빗입니다. 왜 새해 결심은 항상 실패할까요? 여러분도 한 번쯤은 궁금했을 질문입니다. 운동하겠다고 다짐하고, 독서하겠다고 약속하고, 금연하겠다고 선언했지만 결국 며칠 못 가서 포기하는 그 익숙한 패턴 말이죠. 오늘 소개할 책 브레인 해빗의 저자 필립 존 캠벨은 뇌과학자이자 행동 심리학 전문가로 20년간 습관 연구를 해온 전문가입니다. 그는 우리가 습관을 바꾸지 못하는 이유가 의지력 부족이 아니라 뇌 작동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뇌는 에너지 절약 기계입니다. 새로운 행동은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지만 익숙한 행동은 거의 에너지를 쓰지 않죠. 그래서 뇌는 자동으로 기존 습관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신경가소성의 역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이 같은 뇌의 특성을 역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책에서 소개하는 micro habit 전략이 바로 그것인데요. 많은 분들이 22일만 하면 습관이 된다고 알고 계시죠. 캠벨 박사는 이것이 완전한 오해라고 지적합니다. 실제 연구에 따르면 습관이 자동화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66일이며 복잡한 습관의 경우 최대 254일까지도 걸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자는 2분 룰을 제시합니다. 어떤 습관이든 처음에는 2분 이내로 할 수 있는 수준으로 축소하는 것입니다. 책 읽기가 목표라면 하루 한 페이지부터, 운동이 목표라면 운동복 입기부터 시작하는 거죠. 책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 중 하나는 도파민에 대한 설명입니다. 우리는 보통 도파민을 행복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기대 호르몬에 가깝다고 합니다. 도파민은 목표를 달성했을 때가 아니라 목표를 추구할 때 분비됩니다. 캠벨 박사는 이를 도파민 stacking이라는 기법으로 활용합니다. 새로운 습관을 기존의 즐거운 활동과 연결하여 자연스럽게 도파민이 분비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운동하거나 맛있는 커피를 마시며 독서하는 식으로 말이죠. 저자가 강조하는 또 다른 핵심 원칙은 환경 디자인입니다. 의지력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습관은 쉽게, 나쁜 습관은 어렵게 만드는 환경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책에는 실제 사례가 풍부하게 나와 있습니다. 금연에 성공한 한 남성은 담배와 라이터를 각각 다른 층에 보관했다고 합니다. 담배를 피우려면 계단을 오르내려야 하는 마차를 만든 것이죠. 반대로 독서 습관을 만들고 싶다면 침실 머리맡에 책을 두고 스마트폰은 다른 방에 충전하는 식으로 환경을 설계합니다. 캠벨 박사의 관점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실패에 대한 접근법입니다. 그는 실패는 데이터라고 말합니다. 습관 형성에 실패했다면 그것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시스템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책에서는 습관 추적 매트릭스라는 도구를 소개합니다. 실패한 순간을 기록하고 패턴을 분석하여 더 나은 시스템을 설계하는 방법론입니다. 이를 통해 독자들은 자신만의 맞춤형 습관 시스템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책의 백미는 1% 법칙에 대한 설명입니다. 매일 1%씩만 개선되어도 1년 후에는 37배 향상된다는 복리 효과입니다. 반대로 매일 1%씩 퇴보하면 1년 후에는 거의 0에 가까워집니다. 캠벨 박사는 뇌영상 촬영 연구를 통해 이를 과학적으로 증명했습니다. 작은 습관이 반복되면 뇌의 신경 연결이 강화되고 결국 자동화된 행동으로 자리 잡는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 이후 우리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재택근무, 온라인 수업, 비대면 생활이 새로운 표준이 되면서 스스로를 관리하는 능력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브레인 해빗은 단순한 자기계발서가 아닙니다. 뇌과학 연구에 기반한 실용적이고 구체적인 습관 설계 매뉴얼입니다.
저자는 복잡한 과학 이론을 일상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행 가능한 방법으로 변환하여 제시합니다. 이 책을 읽고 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의지력에만 의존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대신 과학적으로 검증된 시스템을 통해 원하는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2024년 진짜 변화를 원한다면 브레인 해빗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뇌가 여러분의 편이 되어줄 것입니다.